여러분 반가워요. 으으으, 너무너무 반가워요. 이렇게 또 보들이 보러 와주셨군요, 여러분. 오늘은 이름하여 설멍타임. 이번에 소개해드릴 구름뜬 하늘의 강아지는 일명 하이브리드견! 두 가지 종이 합쳐진 혼종견인 달입니다. 달은 리트리버와 스탠다드 푸들이 합쳐져서 탄생한 골든 두들이라는 종이에요. 뭔가 이름부터 엄청나요. 골든이라니. 이 종은 두 강아지 종의 장점이 잘 합쳐졌기 때문에 요즘 인기가 아주 많답니다. 우선 골든 두들은 푸들의 장점을 이어받아 털이 거의 안 빠져요. 또 리트리버의 사교성, 푸들의 애교가 섞여 있어 아주 매력적인 종이랍니다. 성격은 푸들인데 크기는 리트리버. 오, 너무 신기하죠? 또 리트리버처럼 똑똑하기도 해서 맹인 안내견으로 채택되기도 한답니다. <laughs> 이 보들보들처럼 착한 미국이나 외국에서는 최근 인기도 많고 흔하기도 한데 아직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서는 개체수가 많지 않다고 해요. 그래서 구름 뜬 하늘의 달의 인기가 진짜 많아요. 그럼 우리 달은 어떤 아이일까요? 먼저 달은 구름 뜬 하늘에서 서열이 삼 위랍니다. 혹시 일 위와 이 위를 기억하시나요? 맞아요. 구름이가 일 위, 하늘이가 이 위죠. 달이는 서열 일 위인 구름이를 제일 좋아해요. 같이 놀자고 막 애교도 부리고 그런데 시크한 구름이는 잘 받아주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카리스마 구름이를 또 제일 무서워한답니다. 좋아하지만 무서워하는 이 강아지의 오묘한 오묘한 마음. 달이는 우리 구름 뜬 하늘 강아지들 사이에서 까칠한 의리견이라고 불려요. 의리견. 동생들한테는 까칠한 척하지만 무슨 일이 생기면 제일 먼저 챙겨주기 때문이죠. 특히 새로운 강아지가 놀러오거나 조금 싸나운 강아지가 나타나면 항상 앞으로 나아가서 동생들을 지켜준다고요. 구름 뜬 하늘에 놀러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 달이는 사람들한테 애교도 진짜 많아요. 놀아달라고 보채기도 하고 가만히 있으면 가서 무릎 베개를 하고 편히 자기도 하죠. 으, 귀여워 귀여워. 너무너무 귀엽죠. 여러분 지금까지 달이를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달이를 만나고 싶으신 분들은 구름 뜬 하늘 카페로 오세요. 그럼 이 보들이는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들 찾아올게요. 여러분 잘 지내고 계셔요. 그럼 안녕. 보들티비.